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위기야말로 투자의 적기다라는 어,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가 굉장히 투자의 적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그 이유는 지금 눈앞에 보이는 위기가 굉장합니다. 지금은 그야말로 엄청난 위기의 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미국은 어, 기준금리를 무려 오 점 이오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우리나라는 어, 대한민국은 지금 기준금리가 아마 삼 점 오 수준이 되는 거죠. 금리 역전차가 일 점 칠오 퍼센트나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계부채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금리를 올리는 게 좀 쉽지 않죠. 저번에 보면은 이제 한국은행에서 미국이 금리를 올림에도 불구하고 올리지 않았는데 아마 이 지금을 이제 대비한 거겠죠. 이게 미국이 아마 영 점 이오 정도로 올렸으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 역전차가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은 최소한 또 영 점 이오를 올리겠죠. 그럼 삼 점 칠오 정도 수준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올리면. 그럼 결국은, 어, 한국은행에서는 기준금리를 사 퍼센트 이상은 절대 올릴 수 없다. 이건 우리나라 가계부채에서는 좀 무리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최대한 이제 금리를 천천히 올리려고 했겠죠. 자, 미국이 기준금리를 무려 오 점 이오 퍼센트나 올리면서 미국 안에서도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기죠. 대표적인 예로 최근에 은행이 막 파산을 합니다. 미국의 뭐 지방은행부터 시작해서 뭐 실리콘밸리 은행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 은행들이 막 파산을 하기 시작해요. 근데 지금 미국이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어, 이것을 극복하는 이유는 예금자는 보호해 주겠다. 예금자는 보호해 주겠다. 은행은 망할지언정, 은행을 투자한 사람들은 망할지언정 예금자는 보호해 주겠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뱅크런이 에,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돈을 이제 은행에서 빼지를 않아요. 뱅크런은 이제 나오지 않는 상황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이 파산한다는 거는 뭐 굉장히 큰 문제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 은행은 파산하는데 특이합니다, 여러분. 애플은 실적이 좋아요. 그리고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도 실적이 좋고 구글마저도 실적이 좋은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생기고, 어, 금리를 이렇게 끌어올렸지만 애플과 엠에스, 구글은 실적이 좋고, 거기에다가 어, 요즘 계속 나오는 고용도 좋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물가가 잡히나요? 여러분, 오 점 이오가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연준에서는 지금 뭐 오 점 이오면 충분하다라는 뭐 표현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더 올릴지 뭐 이걸 유지를 얼마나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확실한 거는 금리를 더 올리는 건 모르겠지만 미국은 굉장히 고금리 상황이 오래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하고요. 가계부채가 높은 우리나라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 이제 물음표가 이제 가득, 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은 실적이 좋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으로 우리가 봤을 때 이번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대규모 적자를 냈지 않습니까? 반도체 부분에서. 어, 그리고 지금 뭐 현대차하고 어, 기아차는 실적이 좋습니다. 훌륭해요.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전기차도 조금씩 매출이 좋아집니다. 아주 훌륭해요. 훌륭합니다. 근데 다른 기업들은 전부 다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왜냐하면 금리가 올라가니까요. 그죠? 아, 그러면은 제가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금리가 지금 이렇게 높은 상황이다. 미국이 오 점 이오인데도 지금 금리를 내릴까 말까 하는 이런 당황스러운 상황. 왜냐하면 애플과 엠에스와 구글은 실적이 좋은 상황이고 애플은 지금 신고점 직전입니다. 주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애플은. 왜냐하면 실적이 좋으니까 전 세계에서 자금이 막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어, 이러한, 어, 엠에스, 이게 지금 실적이 이렇게 좋은, 어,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결국은 미국은 금리를 뭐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이제 고금리, 어, 상황으로 끌고 갈 것인데, 자, 그러면은, 자, 고금리라고 하면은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자 비용이 급증하죠. 이자 비용이 급증하고, 이자 비용이 급증하면은 총통화가, 어, 줄어들게 되죠. 총통화가 줄어들면 총수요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기업의 실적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 기업들은 빅테크, 미국 빅테크들은 진짜 신기하죠. 엄청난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금리를 올려도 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왜 일반, 어, 국민들, 일반 투자자들은 유리해지느냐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무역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무역 적자. 무역 적자가 나죠. 무역 적자가 나고, 어, 금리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힘든 상황이지 않습니까? 자, 이런 상황이 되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거예요. 우리가 기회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게 어떤 거냐면, 어, 자본주의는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뭐가 움직이냐면 시장이 움직이고 화폐의 가격과 가치가 끊임없이 움직이거든요. 변동하죠. 변동하는, 근데 이게 변동하는 이유가 뭐냐? 시장과 화폐가 변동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인간의 활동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조절이 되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물가와 경기 중에서 미국 연준은 물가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기준금리 끌어올립니다. 경기를 축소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뭐 미국 빅테크는 이제 일단 올라가고 은행은 파산하지만 뭐 경기를 잡겠다는 거죠. 근데 어느 정도 지나면 또 다시 경기가 더 중요해지는 시점이 오겠죠. 그러면은 결국은 이 모든 인간의 활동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천천히 시장은 우상향 하겠죠. 왜냐하면은 경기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는 게 아니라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는 거죠. 자, 그럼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큰 돈에서 작은 돈은 거니, 돈이 되는 거는 너무 쉬워요. 예를 들면 이겁니다. 백억이다. 백억에 여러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나면 얼마 되는 거죠? 이십억이 사라집니다. 자, 백억 말고 더 크게 올려버릴까요? 어, 일조다. 일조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천억이 어, 사라집니다. 그렇죠? 이천억이 사라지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면 삼천억이 사라지겠죠. 자, 그런데 물론 같은 이제 축이겠지만 만약에 천만 원, 천만, 아니 일억 정도라죠. 일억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얼마죠? 이천만 원이잖아요. 자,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지금 이렇게 경기가 큰 위기에 빠졌을 때는 큰 돈이 엄청나게 순식간에 이제, 어, 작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돈에서 큰 돈으로 올라가는 건 너무 힘들지만 큰 돈이 밑으로 떨어지는 거는 굉장히 쉬운 거거든요. 예를 들면 그죠? 천만 원이, 천만 원이 백억이 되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죠. 거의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근데 백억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은 오십억이 돼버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은 이십오억이 돼버리고, 또 여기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올라가는 건 너무 힘든데 떨어지는 거 뚝뚝뚝 떨어진다는 거죠. 큰 돈은 툭툭툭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큰 경기의 파동 속에서, 어, 위기, 위기가 닥쳤을 때 과연, 물론 일반 우리 투자자들, 일반 국민들도 너무 힘이 듭니다. 근데 이런 큰 경기의 어, 파동 속에서는 어, 사실은 어, 큰 돈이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죠. 큰 돈이 위험해지고, 큰 돈은 실제로 파산이 엄청나게 잘 납니다. 미국이 이번에 은행도 막 파산을 하잖아요. 그럼 결국 무슨 말씀 드리냐면, 고금리 시대고 그 무역수지 적자가 나고 이런 모든 상황에서는 그동안 레버리지를 일으켰던 수많은 어, 투자 상품과 물건들이 이제 파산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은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미국 은행 같은 경우에도 스타트업을 투자한다든지 어, 부실 채권이 많아서 순식간에 이제 파산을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큰 돈이 파산을 할 때 우리는 일반 투자자들은 기죽지 말고 주식을 사모아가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애플이라든지 엠에스라든지 구글 같이 경쟁력이 막강한 기업들은 지금 결국은 올라가지 않습니까? 아무리 고금리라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아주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 예를 들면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라든지, 그 다음에 요즘에 최근에 이차전지가 발달하면서 완성업체도 발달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주식들을 사모아 가는 겁니다. 우리가 잃을 거는, 물론 우리도 잃으면 속은 상하죠. 우리가 잃을 거는 굉장히 작은 부분이에요. 그 전에 그죠, 레버리지를 많이 썼던 분들은 어, 분들이라고 표현했지만 뭐 기관이나 이런 것들은 그죠, 엄청나게 이제 위험이 당할 거고 많은 어려움들이 겪겠죠. 그때 우리가 주식을 찬찬히 사모아 가면은 이 위기가 거쳤을 때, 지나고 났을 때 결국은 어, 굉장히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돈이라는 걸 이렇게 계속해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남들이 다 좋다라고 할 때 투자를 하면은 결국은 어, 이 저점에서 샀던 사람들의 결국 물량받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하나의 탈출구가 될 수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어려울 때, 그죠? 어려울 때 본성에 반해서 남들보다 빨리 많이 돈을 벌고 싶은 그 본성을 이겨내고 이 어려움을 어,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어, 그러한 기업에 어, 사모아가는 게 일반 투자자들한테는 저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오히려 투자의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 앞으로 위험이 굉장히 많겠죠. 뭐 파산하고 힘들고 뭐 이런 거 많을 거예요. 그런 것들 우리가 슬기롭게 이겨내기 위해서 빨리 주식을 사는 것보다는 어, 꾸준히 사모아가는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